안녕하십니까. 공공기관 자판기에서 탄산음료를 퇴출해야 한다는 논제의 찬성 측 입안자 권예진입니다. 첫째, 장기적으로 비만으로 인한 막대한 사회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많은 선진국들이 보건의료 비용의 칠 퍼센트 정도를 비만과 관련하여 지출하고 있으며 직장 결근율 증가, 근로자의 생산성 저하 및 보험금 지급 등을 감안하여 사회적 비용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, 있다고 합니다. 따라서 서울시의 이번 정책을 시작으로 각종 홍보 및 추가적인 정책들이 나비효과로 나타날 것이고 향후 비만으로 인한 막대한 사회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. 단기적인 기업의 피해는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제도는 기업이 시장에서 도태되지 않기 위해 국민 건강을 위한 건강음료를 개발하는 것을 촉진시킴으로써 장기적 관점에서는 한발 빠른 대처로 기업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효과를 얻는 전화위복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국민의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국가의 의무이기 때문입니다. 헌법 제삼십육 조 삼 항에는 모든 국민은 보건에 관하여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라고 제시하고 있으며 국민건강증진법 삼 조에 따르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국민 건강을 증진할 책임을 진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국가는 국민의 건강을 위해 신체에 유해한 탄산음료를 제한하는 제도를 통해서 국민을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입안을 마치겠습니다.